이십구 세 남자 닭띠 사주 감정합니다. 계묘년 을축월 갑진일 대운수 사 갑자 계해 임술 어, 신유 경신 기미 무오 정사 병진 을묘 대운입니다. 어, 갑진일주가 닭띠 소달 용날에 태어났어요. 어, 갑진일주는 갑목은 큰 소나무죠. 갑목. 그래서 어질인이에요. 착하고 측은지심을 있어요. 어, 뭐 마음이 착한 분이에요. 뭐 불쌍한 사람 보면 도와주고 하는 이런 성격이 있어요. 이 큰 소나무가 축월 겨울에, 아, 이 축 겨울에 태어났어요. 어, 축토라는 것은 이제 재물인데 토지만은 물이 있는 사주예요. 그리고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가 아니에요. 그래서 뭐 이 사주에 이제 을축월인데 작은 나무가 있고 논에 큰 소나무가 어, 논에 이래 있는 그런 현상이에요. 그래서 재물이 있으니까 어, 이 사주는 뭐 불이 없어요. 불 사주상에. 어, 겨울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 나무가 어, 추워요. 그래서 이 사주는 불, 불이 화가 용신이에요. 화. 화가 안 좋으네. 아, 화가 용신인데 화가 들어오면 좋아요. 어, 화는 숫자는 이칠, 어, 영오, 아, 이칠, 사주 이칠, 어, 노란색, 빨간색, 여름, 어, 여름에 대기를 하고, 니은, 리을, 리을, 티귿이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격국은 축월에 태어났죠. 그래서, 어, 이 사주는, 어, 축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어, 축중에, 어, 이런 계수가 투간되어 있어요. 연주 조상자리에. 그래서 정인격이에요. 정인격. 어, 정인격은 이제 지식을 이용한 직업입니다. 그래서 뭐 어머니, 어머니 같은, 어, 성격인데, 어, 이 정기는 그 뭐 가게가 그 뭐 양반이고, 어, 종교, 종교심이 있어요. 어, 군자예요, 군자. 한마디로 이 지식이 좋고 생산직에도 일할 수 있는데, 이, 이 사주는 집안이 명문가예요. 명문가고 집안이 좋습니다. 이 좋은 집안이고, 초년에 조상자리에 이제 좀 그 관록이 있는 할아버지인데, 초년 운세가 이 사주는 어릴 때 그 명예이익이 많아요. 초년 운세가 굉장히 좋다고 봐야 됩니다. 이 사주가. 그 정인, 정관, 정재니까 도화예요. 도화. 도화살이 있어. 그 초년에 인기가 많은데 복이 많아요. 이 사주는. 이 사주는 뭐 여자만 섹스하고 이러면 복이 있는 사주예요. 정관 도화니까 복록이 많다.
그래서 재색 겸비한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그래서 어, 초년에 뭐 음악 무용 배우 이런 그 연예인으로서 재색 겸비한 사주, 미남 사주야. 사주 자체가. 근데 내 그 뭐 독실 당정하지만은 인망이 있고 저축을 잘하는 사주예요. 이 뭐 월지가 정재니까 호문숙녀도 만날 수 있는데 하여튼 재물에 이래 애로사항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 사주가. 왜? 어, 급제 내 친구 동료들이 내 재물을 이래 극하고 있는 사주야. 내 친구 동료가 재물을 뺏어가는 그런 사주팔자예요. 인생 자체가. 그래서 어, 뭐 내 처궁은 이제 편재니까 어, 내 처가 어, 큰 재물을 만질 수 있다. 어, 이제 뭐 사주에 화가 없지만은 이래 사유축 삼합 어, 금국이 형성되어 있고 진유 어, 육합 어, 금이 되어 있다. 이거 물대운이 왔어요. 세나 갈로운이 왔는데 뭐 재물은 많은 사주인데 이제 뭐 화가 없으니까 뭐 이 신장 신장 쪽에 어, 질환이 있을 수 있고 뭐 전체 얼굴은 뭐 재주가 뭐 재색 겸비한 사주인데 재주도 있고 뭐 얼굴도 미남이지만은 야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대운이 좋지는 않아요, 이 사주가. 그래서 많은 그 조금 어려움이 있을 가능성이 있고 일신이 좀 변동이 많고 일신이 좀 고립될 수도 있어요. 이 사주 자체가 어, 고립될 수 있는데 어, 대운은 뭐 천을 기인이 있으니까 어, 지혜 있고 총명하고 어, 훈성을 기라, 기래하고 뭐 재물을 버는 데는 신이 좀 도와줍니다. 어, 도와주고 내 처도 있고 첩도 있고 이런 사주예요. 신강하고 어, 부자 사주예요. 신약한 사주는 아닙니다. 그래서 뭐 간인산생 되어 있고 어, 이런데 어, 일지 뭐 사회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빨라요. 출세를 빨리 하는 사주예요. 이 사주 자체가. 그런데 뭐 화가 없어요. 화가 불이 어, 불이 있어야 좋은데 불이 안 좋아요. 불이 뭐 오십사 세부터 도는데 지금은 물이 겨울에 태어났는데 이 사주가 물이 도와 있어요. 물이 도와 있기 때문에 금이가 약간 신약 시주를 봐서는 어 뭐 뭐 재간이 강하니까 약간 크게 어, 신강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약간 신약도 될 수가 있는데 어, 일단은 뭐 겁재가 정재를 치고 있으니까 하, 뭐 용신을 뭘 봐야 되나, 하를 봐야 되는데 때문에 겨울에 태어나 하를, 하를, 하, 하토를 써야 되는 사주 같은데. 시간이, 대운을 보겠습니다. 대운은 일 세부터 십삼 세 갑자 대운은 이제 비견 어, 정인이니까 뭐 초년에 십삼 세까지는 운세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십사 세 계해 대운은 어, 이 대운은 좋지가 않아요. 이 대운 역만대 움직임이 있는데 어, 정인 편인이니까 두 가지 직업을 합니다. 그래서 여자하고 다툼이 있고 음, 수가 도왔어요. 그래서 신약으로 봐야 되나. 약간 신약할 것 같, 같기도 하고, 이대운도 이십삼 세 역만대 뭐 이동수가 있는데 뭐 이대운은 두 가지 직업을 하는데 형제가 몇 명이야. 아, 참 애매하네. 시주를 모르니까. 낮에 태어났죠. 오시에 태어났으면은 오시에 태어났으면 뭐 사주는 괜찮을 것 같은데 다시 뽑자. 어, 시가 오시 경오시 같으면은 그게 뭐 편관상관이니까 도화예요. 그래서 뭐, 음, 뭐 신약한 사주 같아요. 겨울에 이제 낮에 태어났으니까 그 수목이 대길한 사주예요. 화가 도와 있으니까. 어, 그래서 조금 뭐 주색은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사주는 음, 뭐 목이 있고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뭐 사주가 좋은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목이 용신인데 어, 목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물이나. 그럼 뭐 지금 대운이 뭐 이십구 세까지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큰 재물이 도와서 뭐 평생 잘 살 수 있는 사주인데 사주가 굉장히 좋은데요. 재석 겸비한 사주고 초년에 뭐 정관도 하니까 복록이 많고 조상자리 굉장히 이제 뭐 명문, 명문가 집안이고 초년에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져요. 이 사주는 명리이익이 많고 호문성녀가 내처로도 오고 뭐 사주는 뭐 저축을 잘하고 검소하고 알뜰한 사주예요. 그래서 뭐 나, 물이나 나무 이게 좋습니다. 그래서 숫자는 일육삼팔, 검정색, 파란색, 어, 북쪽, 동쪽, 음, 뭐 봄, 겨울에 대기를 하고 어, 미음, 비역, 기역, 기역, 쌍기역이 대기를 한 사주예요. 겨울에 태어났지만은 오시면 이 사주는 경오시면 신약한 사주예요. 그래서 어, 초년에도 괜찮고 십사 세 어, 이런 이십삼 세 계해 대운도 물이 도왔기 때문에 어, 두 가지 직업을 하는데 약간 뭐 역마니까 이동수가 있었고 이십사 세부터 삼십삼 세 임술대운은 어, 편인 편재다. 어, 이 대운도 되길래요. 어, 처를 충 때려요. 그래서 이 사주는 처가 도와도 약간은 그 삼십삼 세까지는 약간 처를 극할 가능성이 있어요. 처궁을 충 때리니까. 그래서 지금 이십구 세부터는 큰 재물이 도옵니다. 신앙하고 재화하면서 큰 부자가 되는데 이, 이 사주는 부자 사주, 부자. 부자 사주입니다. 정년적으로. 재석 겸비한 사주고 부자 사주다. 그래서 이 처가 좀 약할 수는 있는데 이 그 일신이 고립될 수 있고 이 대운에 처를 좀 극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음 삼십삼 세까지 큰 재물이 들어온다. 큰 재물이 들어갔다 투자를 합니다. 큰 재물이 들어오면. 원래 이십, 그 이제 삼십사 세 신묘, 삼십사 세부터 사십삼 세 신유 대운에 대박나요. 정관 정관 대운이다. 이 대운에 도화대운이 있고 복록이 많아요. 사십삼 세까지 명예, 근로 완전 대박나요. 이 예술로서 도화대운이에요. 그리고 정관대운이니까 관록, 명예가 대박납니다. 그리고 사십사 세 대운은 편관, 편관대운이니까 이 대운도 관록이 되기를 하다. 오십사 세 대운은 편재, 편재, 큰 재물이 도와요. 육십사 세도 무대운도 편재 상관에 큰 재물도 도화대운이다. 칠십사 세 대운이 상관, 식신 이 대운도 괜찮고 팔십사 세 병진 대운도 구십사 세 을묘 대운부터 안 좋아져요. 급제가 도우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뭐 평생 대기를 합니다. 구십 세까지. 그래서 어, 삼십사 세부터 오십삼 세까지 관록운이고 오십사 세부터 구십 세까지 재물대운이에요. 대박난다. 평생 대기를 한 사주예요, 실은. 그래서 올, 저 이십구 세, 이십이 년도에는 신축년에 어, 이런 신축년의 운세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신축년에는 뭐 재물도 되고 명예도 대기를 하고 좋은 일이 많았다. 임인년은 어, 편인 비견이니까 어, 역만대 이동수가 있습니다. 이월 사일부터. 그래서 임인년에 어, 움직임이 있고 어, 임인년 또 나쁘지가 않아요. 어, 약간 신약한 사주인데 많은 어, 이런 그 어머니하고 친구 동료가 도와줘 갖고 대기를 하고, 뭐 여름에는 재물이 많이 들어오고 봄에는 내 친구 동료, 어, 여름에 재물, 내, 어, 봄에는 내가 신강해져서 대기를 하고 여름에는 어, 재물이 도웁니다. 가을에는 명예가 대기를 하고 어, 이런 사주예요. 그래서 이십구, 뭐 대운이 그 이십구 세부터 삼십사 세까지 큰 재물이 도웁니다. 그런데 철은 처궁은 안 좋아요. 철을 충 때린다. 충 때리고 어, 삼십, 이십이 년대 계모 대운은 정인, 어, 겁재 양인 좀 그 대장부 스타일로 갈 수가 있어요. 삼십 세는. 그리고 삼십일 세, 삼십이 세, 삼십삼 세, 삼십사 세 재물이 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사주는 뭐 재물도 많은 사주다. 편성이 되긴 합니다. 이중상, 어, 정지영, 예. 그리고 뭐, 뭐 이 사주는 뭐 김민우 이분은 뭐 호래비 살도 없어요. 약간은 일신이 고립되고 변동이 있다. 어, 옷이다. 도와. 하여튼 인기를 먹고 사는 사주야. 이 사주 자체가. 어, 전부 그리고 천을귀인이 있으니까 신용이 빠르고 출세가 빠르고 신이 도와준다. 어, 신이 항상 도와주는 사주다. 음. 그리고 뭐 양반이네. 김민우 이분은 양반이네. 항족이네, 항족. 어, 뭐 발명의 재간이 있고 처가의 도움을 받고 항상 웃는 관상이네. 이분이, 이분은 많이 웃어. 하얘한 기운이 있고 얼굴이 뭐 재색 겸비했어요. 미남이야. 좋은 배우자 만나고 시중 편안하게 지내고 자손 또한 번창하고 어, 양반 사주입니다. 항족 사주예요. 항족 사주. 이분이 사주 좋네. 천을귀인도 있고 천을귀인이 합돼 있고, 어, 그리고 뭐 보자. 이거 뭐 천덕귀인도 있고 천덕귀인 월덕귀인 다 있네. 어, 이 사주가 엄청나게 좋네요. 평생 형벌이나 도난 안 당해. 이 사주가 경호씨 같은 오씨 같은 뭐 대박나서 신이 도와주고 뭐 부처님이나 하느님 도와주고 저, 저 하늘의 신이 도와주고 달 신이 도와주고 신이란 신은 다 도와줍니다. 어, 경운법에는 구십삼 년생이니까 봅시다. 잠자리 방향 뭐 어, 북쪽이 좀 좋, 뭐 시력이 좋다면 북쪽이 좋고 시력이 나쁘면 남쪽이 좋아요. 어, 잠자리 방향은 구십삼 년생, 어, 구십삼 년생은 그 남자는 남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됩니다. 남서쪽으로. 그래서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되길래요. 남서쪽을 피한다. 어, 그리고 뭐 부서쪽이 뭐 반화살 방향이가 대박 났네. 어, 남동쪽을 피하고 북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대기를 합니다. 이분은 뭐 크게.